월간경제 일 년 안에 부자되기 프로젝트 일부리그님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성공한 사람의 삶의 태도와 방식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태도는 그들의 성격, 목표, 그리고 배경에 따라 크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한 일률적인 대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공통적인 특성과 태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인생에 대해 긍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고 어떤 상황에서도 기회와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성공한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성 중 하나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결국에는 일이 잘 풀릴 것이라는 믿음인 낙관주의로 특징지어지는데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성공한 사람들은 종종 그들이 부족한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그들의 삶에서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를 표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문제에 연연하지 않고 해결책을 찾고 도전을 해결하기 위한 행동을 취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그들은 노력과 배움을 통해 자신의 능력과 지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전할 수 있다고 믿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희망적인 인생관을 함양하고 사람과 상황의 좋은 점에 초점을 맞추고 도전에 직면했을 때 탄력적으로 대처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공자들의 회복 능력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좌절과 실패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장애물이나 도전에 의해 좌절되지 않습니다. 회복력은 좌절 실패 역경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본질적인 특징입니다. 탄력적인 사람들은 변화하는 상황에 적응하고 적응할 수 있으며 이는 그들이 좌절에서 더 빨리 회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장애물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기꺼이 노력하며 삶에 대해 긍정적인 견해를 가지며 그들이 도전에 직면했을 때 희망과 낙관을 유지하게 합니다. 회복력은 장애물을 극복하고 좌절에서 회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들의 필수적인 특징입니다. 회복력을 개발함으로써 개인은 도전과 좌절을 우아함과 회복력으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구축할 수 있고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종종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고 도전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련의 믿음과 태도를 공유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 성장하는 사고방식 기회에 초점을 맞추고 개인적인 책임감, 지속적인 학습 그리고 끈기에 대한 헌신을 갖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그들이 동기부여를 유지하고 도전을 극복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이끌어냅니다. 물론 이러한 태도들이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들은 확실히 한 사람의 목표를 달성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한 번 더 시청하셔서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어 실행해보세요.
부의 길에 한 걸음 다가가 있을 것입니다. 월간경제 일 년 안에 부자되기 일부리그님들 일 년 안에 꼭 부자 되세길 화이팅 외치며 다음에 만나요.